소돔의 최후, 심판의 날이 임하다. 천사들의 도착. 황혼이 대지를 물들이는 그 순간 두 명의 천사가 죄악으로 썩어빠진 소돔 성에 발을 내디뎠다. 성문에 앉아있던 롯의 눈에 그들의 모습이 들어오자 그는 번개처럼 몸을 일으켜 땅에 엎드렸다. 나의 주님들이여, 롯의 목소리가 떨렸다. 제발 이 종의 보잘것없는 집에 들어오셔서 발을 씻으시고 쉬어가소서. 천사들은 차가운 시선으로 대답했다. 아니다. 우리는 거리에서 밤을 보내리라. 하지만 롯의 간절한 간청은 계속되었고 마침내 천사들은 그의 집으로 향했다. 롯은 정성껏 무교병을 굽고 식탁을 차렸다. 그들이 먹는 동안 불길한 예감이 공기를 무겁게 짓눌렀다. 지옥의 문이 열리다. 밤이 깊어지자 소돔의 진짜 얼굴이 드러났다. 쿵, 쿵, 쿵. 성난 군중의 발걸음 소리가 대지를 뒤흔들었다. 노인부터 아이까지 온 성의 남자들이 롯의 집을 에워쌌다. 그들의 눈은 욕망으로 불타올랐고 입에서는 저주가 쏟아져 나왔다. 롯, 오늘 밤 내 집에 온 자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그들과 재미를 보겠다. 공포에 질린 롯이 문 밖으로 나섰다. 문을 등지고 선 그는 절망적으로 외쳤다. 형제들아, 제발 이런 악한 일을 저지르지 마라. 내게는 두 딸이 있다. 그들을 대신 가져가라. 하지만 내 지붕 아래 들어온 이 손님들만은 제발. 군중은 분노로 들끓었다. 물러서라, 이방인아. 네가 우리를 심판하려 드느냐? 이제 너를 그들보다 더 혹독하게 다루어 주마. 그들이 롯을 밀어젖히며 문을 부수려 달려들었을 때 번쩍 천사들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였다. 롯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굳게 닫더니 밖에 모든 자들의 눈을 어둠으로 감쌌다. 아, 보이지 않는다. 문이 어디에 있는 거냐? 소돔의 남자들은 장님이 되어 헤매었고 그들의 절규가 밤하늘을 찢었다. 최후의 경고. 천사들의 목소리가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롯이여, 이 성에 네게 속한 자가 더 있느냐? 사위든 자식이든 누구든지 모두 이끌어내라. 이 도시의 마지막 시간이 왔다. 하늘로부터 들리는 이 성의 죄악에 대한 부르짖음이 너무도 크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내셨으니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멸망시키리라. 롯이 사위들에게 달려가 경고했지만 그들은 비웃었다. 하하, 늙은이의 헛소리로구나. 동이 터오기 시작했다. 천사들의 재촉이 더욱 급박해졌다. 일어나라. 지금 당장 네 아내와 딸들을 이끌고 나가라. 이 성의 죄악과 함께 멸망당하려느냐? 하지만 롯은 망설였다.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난다는 것이. 천사들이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다. 그들이 롯과 그의 가족의 손을 붙잡아 성 밖으로 끌어냈다. 여호와의 자비였다. 성문을 벗어나자마자 천사의 마지막 명령이 떨어졌다. 도망하라. 네 생명을 위해 도망하라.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마라. 산으로 도망가라. 멸망을 피하려면. 하늘로부터 내린 심판. 롯이 작은 성읍 소알에 도착했을 때 해가 떠올랐다. 그리고 그 순간 하늘이 갈라졌다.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렸다. 소돔과 고모라 위로, 그 모든 들판과 성읍들 위로. 우르르르. 쾅! 대지가 진동했다. 하늘에서 내리는 불의 비가 모든 것을 삼켜버렸다. 집들이 녹아내렸고 나무들이 재가 되었으며 생명체란 생명체는 모조리 사라져갔다. 그런데 롯의 아내가 발걸음을 멈췄다. 안 돼. 그녀가 중얼거렸다. 내 집이, 내 모든 것이. 그녀가 뒤를 돌아보았다. 그 순간 그녀의 몸이 하얗게 굳어졌다. 소금 기둥이 되어 그 자리에 서 있게 되었다. 영원히. 연기 기둥이 하늘을 찌르다. 멀리 떨어진 곳에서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그 방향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거대한 연기 기둥이 하늘을 찔러 올라가고 있었다. 옹기 가마에서 나오는 연기처럼, 아니 그보다 훨씬 더 검고 끔찍한 연기가 끝없이 치솟고 있었다. 소돔과 고모라가 있던 자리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 죄악의 도시들이 역사에서 완전히 지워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롯을 그 파멸 속에서 구해내셨던 것이다. 산속의 절망적 선택. 하지만 롯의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 소알마저 두려워한 그는 두 딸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 동굴에서 살게 되었다. 문명에서 완전히 단절된 채로. 어느 밤 큰딸이 동생에게 속삭였다. 언니. 작은 딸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이 멸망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후손을 이어갈 수 있겠어? 내가 방법을 생각해냈어. 그 밤, 그리고 다음 날 밤, 두 자매는 절망적인 선택을 했다. 술에 취한 아버지와의 금기된 관계로부터 두 아들이 태어났다. 모압과 베남미. 소돔의 멸망으로 시작된 이 비극적 선택이 훗날 모압족과 암몬족이라는 두 민족의 기원이 되었다. 이것이 소돔의 최후였다. 죄악이 극에 달했을 때 하늘로부터 내린 무서운 심판, 그리고 그 잿더미 속에서 피어난 새로운 민족들의 시작이었다.